부산 도착! 숙소 도착! 라라라라따. 굉장히 예쁘군요. 숙소가 혼자나 딱 둘이 쓰기 좋은 가짜 창문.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영입니다. 저는 지금 부산에 와 있는데요. 일단 숙소로 호다닥 왔고, 제 숙소는 지금 서면에 있는 에어비앤비를 한번 빌려봤습니다. 일단 지금 시간이 한 4시 반쯤 됐는데 제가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이재모 피자 본점에 가서 제가 한번 피자를 아주 야물딱지게 잔뜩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Oh my god, 여러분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진짜 한 개예요, 한 개. 정신이 혼미해지기 시작했어요. 자, 이재모 피자 가는 길에는 역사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피난 예전에 관련된 그런 길이었나 봐요. 여기 써있네. 대한민국 임시 수도 상징 거리라고 하네요. 피자 먹으러 가는 길에 이렇게 의미 있는 역사 공부까지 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여행. 드디어 이재모 왔어요. <laughs> 빨리 먹으러 가자. 혼자 왔는데 자리가 너무 넓어. 어떡해. 일단 갈릭 소스 까먹지 말아야 되고, 이재모 crust small 전부 햄 반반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전부로 하도록, 아니 반반으로 할게요. 스파게티 너무 많을라나? 상하이 김치, 상하이 김치, 상하이 베스트니까 하나 먹어봐야겠다. 시원하게 레모네이드 한 사발이. 자, 여러분 테이블마다 타바스코 소스랑 치즈랑 다 있고, 앉으면 이렇게 주세요. 저거 가지고 피클 가져오면 되는 것 같아요. <gasps> 별로 안 달아요. 자, 일단 피클 가지러 갈까요?
고객님 주문하신 메뉴가 도착했어요.
안녕. 아무리 생각해도 테이블이 너무 큰 것 같아요. <laughs> 먹을 수 있을 듯. 생각보다 얇은데요. 상하이 라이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랑 쭈꾸미랑 뭐 이런 해산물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볶음밥인가 봐요. 해물볶음밥? 짠! 매운맛이랑 순한맛 선택하는 게 있었는데 매운맛 선택할 걸 그랬다. 살짝 매콤하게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피자가 느끼하니까. 근데 순한 맛도 맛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치즈, 여기가 햄인가 봐요. 일단 치즈 먼저 먹어볼까요? 샤, 와우, 뱀. 일단 치즈가 굉장히 짭짤꼬시럼하고요. 이 토마토 소스가 엄청 상큼하네, 진짜. 햄 크러스트는 그냥 소세지 들어있어요. 근데 그냥 그저 평범한 소세지? 치즈 크러스트가 진짜 맛있네. 다 괜찮은데 로봇한테 뭐 받을 때가 제일 쪽팔려요. <laughs> 어? 향기가 좋다? 갈릭 소스를 무조건 추가해야 되네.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러분, 상하이 라이스는 꼭 매운 걸로 시키세요. 매운 걸 훨씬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결국엔 포장 엔딩. 자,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나왔고요. 이제는 좀 조용하게 감성도 찾을 겸 혼자 바다에 나오는 것도 오랜만이네요. 약간의 멜랑콜리 감성을 약간 좀 채우러 왔습니다. 도착했어요. 여기는 24시간 영업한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의 마지막 일정입니다. 혼자 위스키 먹으러 왔어요.
이어 드시면 되고요. 이거는 견과류랑 건베리류들 같이 있어요. 안에 건모아.
되게 커피 향처럼 느껴지는 것 같아요.
둘째 날 스타트! 오늘은 영도를 갈 겁니다. 일단 짐을 맡겨야 돼가지고 부산역 가서 짐을 좀 맡겨놓고 밥 먹고 영도로 넘어갈 거예요. 오늘의 룩입니다. 귀엽죠? 큰 데는 자리가 아예 없어가지고 2층 뭔 할매떡볶이? 뒤쪽으로 한번 가보라고 거기 안내문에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허걱스 허걱스 할떡 할떡. 제발 여긴 자리가 있어야 될 텐데. 제발 이 조로록에 내 자리가 없어 보이네요. 아싸, 여긴 있다. 여긴 있네요. 결국 여기까지 와버렸어요. 대충 이렇게 적어서 짐은 맡겼고요. 5,000원이나 하더라고요. 무려 5,000원. 뭐 어떡해요. 보관함이 없는데. <laughs> 어쨌든 조금 비싸긴 하지만 자리가 없으면 짐 캐리를 이용하셔도 된다. 미리 예약도 가능합니다. 저거 무슨 운송이나 이런 것도 가능한 것 같던데요. 배고파 죽겠다. 이제 드디어 국밥을 먹으러 가봅시다, 여러분. 자, 저는 신평역에 도착했습니다. 항정수육 먹고 싶어서 왔는데 여기 본점이 여기 있어요. 근데 관광지랑 완전 떨어져 있어서 진짜 일부러 찾아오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차 있으시면 오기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뚜벅이로 오기에는 좀 멀긴 합니다. 그래서 감안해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돼지국밥 진짜 제대로 된 거 하나 먹고 싶어서 일단 그냥 왔어요. 아, 웨이팅 하나 봐. 미쳤다. 감사합니다. 오!
실례할게요. 국물에 기본 양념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와우. 이것이 바로 수육백반 완성. 잘 먹겠습니다. 다대기도 안에 그냥 들어있네요. 수육백반은 국에 수육이 없어요. 여기는 특이하게 김치가 볶은 김치가 나와요. 볶음김치까지.
수육을 여기다 몇 개 좀 넣어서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소면도 같이 넣겠습니다. 여긴 없는 게 없네. 그냥 생김치는 되게 익혀져서 나와요. 엄청 익은 김치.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 배불러. 와, 여기 근데 진짜 맛있네요. 아니, 생각보다 막 국밥들 중에 끈적끈적한 거 있잖아요. 그 끈적끈적한 맛은 아닌데 엄청 진하고 <laughs> 맛있어요. 마지막에 들고 마셨어요. <laughs> 와, 진짜 다음에 부산 오면 여기 또 오고 싶어질 것 같은 그런 국밥집이에요. 오늘 평일 점심인데 웨이팅을 하더라고요. 근데 워낙 회전율이 빠르고 기다릴 때 아예 주문을 받아가지고 앉으면 바로 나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배 찢어질 것 같아, 어떡해. 자, 이제 저는 영도로 본격적으로 넘어가서 흰여울문화마을이랑 이것저것 좀 둘러볼게요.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이야, 도착했어요. 공사 중이라 살짝 아쉬운데 이렇게 다 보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밑에 이쁘다. 그냥 요 알파벳 따라서 이렇게 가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차피 공사 때문에 막혀있는 길도 있으니까. 느낌 있는데? 슬슬 국밥 먹고 지금 커피 한 잔 싹 땡기거든요? 어디 괜찮은데 보이면 커피 한 잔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다 있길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무것도 없지? 안녕? 안녕? <laughs> 헤헤, 글로 가는 거야?
안녕하세요. 날도 좋은데 밖에서 먹을까 봐요. 전 밖에서 냉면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크루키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눈이 좀 부시긴 한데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런 게 낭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으이. 햇빛이 좀 뜨겁긴 한데 바람은 시원해가지고 지금 딱 좋은 것 같아요. 딱 앉아있기 좋은 날씨긴 하네요. 여기 사방이 흰색이라 조금 눈은 힘들지만 커피는 평범합니다. 이런 엽서도 하나씩 주시네요. 가게에서 찍은 그런 건가 봐요. 랄랄랄랄라. 저 제대로 된 크루키 파는 거 먹어본 적 없거든요. 원래 크루아상 위에 쿠키 도우를 얹은 걸 크루키라고 하나요? 정말 그냥 말 그대로 그거구나. 크림 먹으라고 크림도 주셨어요. 달달하네. 바다가 되게 맑다. 자, 카페인의 힘을 빌려서 다시 힘차게 출발해볼까요? 이거 예쁘다. 졸려. 저기 지금 아무도 안 가는 사람이 없거든요. 공사 때문에 막혀서 못 가나 봐요. 역시나 막혀 있더군요. 5월 31일까지 공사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고 5월 31일까지는 그 유명한 포토스팟들 다 못 갑니다. 그래도 동네들이 다 예뻐서 좋아요. 이렇게 찍으면 포토스팟 아니겠어요? 이걸로 만족할래요. 어쩔 수 없죠.
다 봤는데 하필 시간이 좀 애매하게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가 떠가지고, 원래는 저 공사하는 데를 가면은 아마 시간이 괜찮았을 거라고 저는 계산을 하고 왔는데 하필 공사를 해서 시간이 떴어요. 근데 또 태종대를 갈까 아니면 더 여기서 가는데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걸리고, 그러면은 제가 거기 한 30분도 못 있다가 부산역에 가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아이스크림 먹고 <laughs> 기차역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이제 기차 타러 부산역에 갑니다. 이제 포항역으로 가서 그 친구들 만나서 울릉도 갈 거예요. 나 홀로 부산 여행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사실 계획이 그렇게 촘촘하게 짜여 있지도 않고 우당탕탕이어서 좀 여유롭게 다니는 여행이 되긴 했는데, 여러분들의 부산 혼자 여행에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번에 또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울릉도 영상으로 봐요. 안녕!